2019학년도 원광디지털대학교 입학생으로 최우태 외 1650명과 웰빙문화대학원 한산자 외 49명에 대하여 입학 허가를 선언합니다.
선서. 우리 원광디지털대학교 입학생 일동은 학칙을 준수하며 학업에 충실하여 학교의 명예를 빛내고 나아가 국가 발전에 이바지할 새 일꾼이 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풍물을 한 지 제가 30년이 조금 넘었는데 이 상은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격려의 상으로 주시는 걸로 알고 앞으로 더 전통을 이어가는 일에 더 앞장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꼭 배움을 이루어서 그 후배 양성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학교에서 오빠와 함께 입학을 하여 열심히 다니라는 의미로 주는 상으로 알고 열심히 학교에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에게 화이팅!
신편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우리 원광디지털대학교에서는 최고의 학습 환경, 최고의 교육 콘텐츠, 최고의 교육 서비스를 통해 여러분이 도학과 과학을 겸비한 행복을 창조하는 전인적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저희 교직원들 모두는 최선을 다하여 도와드릴 것입니다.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행복을 창조하는 원광디지털대학교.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